너무 칭칭해서
세연이는 세찬이요.
피크닉 너무 재밌겠다, 로나. 돗자리 저기 왜 하나는 밑으로 가 있나요?
저거요, 친구 거. 내 친구 거.
로이야, 오, 피크닉 가려고 그렇게 멋, 멋을 부렸구나.
네, 친구 건데.
그거를 작게 해야 돼요.
네,
작게 해야 로이 머리에 맞지.
작은데요.
짧게.
짧게, 짧게.
짧게. 응. 더 가까이 붙여봐. 옳지. 옳지. 맞아, 맞아. 끝까지. 옳지. 하고 머리에 이제 다시 해보세요. 옳지. 잘했어. 잘했어. 이제 피크닉 하세요. 재밌게 놀아, 삼남매.
짜잔, 친구인데 친구.
음.
친구야.